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참 뭐 우울한 분위기에 예, 저는 기운 빠지는 얘기만 하고 있었는데 앞에 두 분 또 대중예술인 방송인으로서 참 밥벌이 먹기 힘든 <laughs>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유대한민국 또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이렇게 또 유쾌한 시간, 즐거운 시간 마련해 주신 두 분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마이크 들고 저렇게 좀 유쾌하고 즐거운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역시 <laughs> 그렇지 못한 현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재명 사회주의 독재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 가지 많은 사례가 나왔잖아요. 앞에서도 나오고 뭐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그 수갑찬 모습도 나오고 말도 안 되는 법이 막 나가고 있고 검찰을 해체해가지고 이상하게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옛 내용들이 많은데 이재명 사회주의 독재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중국식 사회주의로 가겠다. 이 얘기로 저는 정의하고자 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나라가 완전히 중국에게 잠식이 되어가지고 거의 뭐 중국의 동북 사성에 이미 포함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국이 곳곳에 침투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뭐 중국이 이렇게 하기까지는 오랜 시간 동안 초한전이라고 해가지고 또 전랑외교라고 해가지고 물불을 가리지 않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방법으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을 친중국화 만들고 또 많은 정치인들을 매수하거나 또 여러 가지 이권을 통해 가지고 심지어는 여성을 동원해서까지 다 이게 중국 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상하게 지금 세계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을 경계해야 된다는 얘기는 세상 말할 것도 없죠. 뭐 북한 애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 많은 부분들이 거짓말이지만 이거 하는 말은 맞는 것 같아요. 북한 애들이 그들 입장에서 미국은 100년의 적이다 하지만 중국은 1000년 숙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북한 애들이 중국에 대해서 1000년의 적이라고 하는 거, 그것만은 정말 역사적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이 너무 무감각한 것 같아요. 우리 일상생활에 중국의 자본과 중국의 영향력이 얼마나 깊숙이 일상생활에 지금 침투해 있는가 하는 부분을 가지고 실감하고 있는 국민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여성분들 동네 가다 보면 야채값이 많이 올랐죠? 근데 어느 곳에 가다 보면 야채값이 되게 싼 곳이 있어요. 동네 한두 군데 가다 보면 예외 없이 그 주인은 조선족이에요, 여러분. 조선족. 무슨 얘기냐? 이 조선족 중국 애들이 일상생활에 야채, 이 장사에까지 이미 침투해가지고 아주 싼 가격으로 잠식해 나가면서 대한민국을 지금 먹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영어를 가지고 우리가 경제 혹은 뭐 이코노미 이렇게 얘기하지만 옛날에는 우리가 경제를 가서 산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 상업이라는 얘기가 원래 중국의 상나라에서 나온 얘기예요. 옛날 고대 중국 상나라 사람들이 장사를 하도 잘해가지고 붙인 이름이 상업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중국 놈들이 절대 남는 장사하지 남에게 도움 주는 장사를 안 하는 겁니다. 그들이 주는 어떤 호의나 이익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은 나중에 그들을 잡아먹기 위해 가지고 던지는 미끼인 것이죠. 거기에 대한민국이 단단히 말려 들어가지고 지금 거의 다 구할 능선까지 넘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그래도 뭐 경제력이 세계 10위니 뭐 민주주의 국가니 이렇게 하는데, 저는 오히려 최근에 네팔에서 벌어진 정치 변동을 보면서 야, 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준이 오히려 네팔보다도 많이 뒤떨어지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알다시피 여러분 네팔 공산당 지배하에서 젊은이들이 또 나중에 일반 국민들까지 들고 일어서 가지고 완전히 바꿔버렸잖아요. 사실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그걸 각성하지 못하고 계속해 끌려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자유대학 학생들, 또 우리 자교모 교수 일부 우리 또 집회들이 사실 이게 거의 뭐 중국 대사가 있는 명동 앞에서 사실 그 홍콩이 중국에게 먹힐 때 외쳤던 구호가 천멸중공이에요. <laughs> 하늘이여 중국 공산당을 멸하라. 천멸중공하고 중국 공산당 아웃이라고 하는 CCP 아웃, 이 두 가지를 부정선거와 함께 아주 단골 매뉴얼로 해가지고 지금까지 외쳐오고 있는데, 근데 한 달 전부터, 아니죠, 한 3주 전부터 명동에서 시위, 집회하는 것이 다 금지되었습니다. 근데 거기 앞에 가지도 못하고 그 명동 안에 들어가가지고 외국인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주장하는 것들, 중국에 대해서 경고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차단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젊은 학생들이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대림동 이쪽에 가가지고 시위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있는 사람들하고 또 충돌이 벌어지고, 그런 상황인데, 그런 만큼 참 이 우리가 대한민국이 북한보다는 중국에게 먹혀가고 있는 것이 명명백백한데, 이걸 우리 국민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이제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사실 이렇게 살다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 청년들이 정말 중국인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현실을 우리가 좀 냉철하게 이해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부분을 여러분에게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저 이게 연단에 서고 있지만은 사실 별 얘기도 없어요. 할 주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많이 외쳐왔습니까? 더 이상 우리의 이 외침도 사실 뭐 계속 반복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당면한 거는 어디까지나 지금은 나라가 중국에게 먹혀가고 있다. 그 대리인이 이재명 사회주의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여러 국민들에게 또 친척들에게 이번 추석을 통해 가지고 좀 알려가지고, 아, 우리나라가 어떻게 세운 나라고 어떻게 발전해온 대한민국인데 저 중국 공산당에게 먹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국민들이 궐기해서 우리가 네팔만은 못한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빨리 중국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대한민국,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나와서 북한을 회복하고 자유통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든든한 버팀목이 여기 계신 여러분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제 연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유민주주의 만세!
만세!
우리 공화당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